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최근 오 년 동안의 통계를 살펴봤더니 서울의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 일에 한 번꼴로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망한 어린이가 여섯 명, 부상당한 어린이는 사백오십 명이 넘었습니다. 가장 안전해야 할 곳이 오히려 사각지대였습니다. 내년까지 모든 스쿨존에 씨씨티비가 설치된다고 설마 내년부터 지켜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시겠죠? 일월 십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서울시 캠퍼스타운 사업에 연세대와 이화여대, 명지전문대 등이 선정됐습니다. 사 차 산업과 패션 등 특성을 살린 예산이 지원됩니다. 임대 조건을 두고 마포구 시설관리공단과 갈등이 커지고 있는 마포 농수산물시장 상인들이 문제를 해결하라며 서울시를 항의 방문했습니다. 광진구가 케이티용지 개발에 대한 사업 시행 인가와 광장동 주민센터 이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지역 개발을 이끌고 상권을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인구 오십오만 명을 전망하는 강동구는 올 한 해 목표로 인프라 확충과 복지 계획을 내세웠습니다. 최근 서울시가 캠퍼스타운 대상지를 발표했는데 서대문구에 위치한 네 개 대학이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서대문구는 캠퍼스타운이 조성되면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 번의 도전 끝에 연세대가 캠퍼스타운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신촌을 청년 창업의 메카로 만들겠다며 캠퍼스타운 사업에 지원했고 서울시로부터 사 년간 백억 원을 지원받게 된 것. 특히 서대문구가 연세로에 있는 한 건물을 청년 창업 공간으로 지원하면서 사업 추진에 힘이 실렸습니다. 해당 건물의 창업업체를 입점시켜 육성하면 청년 일자리 문제가 해결되고 동시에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 앞에 지금 창업 꿈터 이 호점이 조성되고 있어요. 그럼 일, 이 호점과 함께 연세대학교의 창업센터가 또 함께 이렇게 결합이 되어지면 이 지역 일대가 새로운 어떤 벤처밸리로 이를테면 대학가에 실리콘밸리가 있는 것처럼 이런 것을 형성해 줄 수 있는 좋은 효과가 있는 거죠.
이번 캠퍼스타운 사업엔 연세대와 이화여대 등 서대문구 관내 대학 네 곳이 선정됐습니다. 이전부터 이대 앞에 패션거리를 조성하고 관련 업체를 지원했던 서대문구는 이번에도 이대와 손잡고 패션업체 창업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지역 상권을 통한 고객 반응 조사와 실제 창업을 위한 체험 스튜디오를 운영해 창업의 전과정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패션 디자이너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어, 그 점포들을 임대와 또 여러 가지 인테리어를 지원해가지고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어, 이런 지역이 이제 완전히 이 함께 결합이 되어지면, 어, 이대 창업지원센터와 어, 또 패션 골목들이 어, 좋은 지역 활성화에 어, 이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서울여자간호대학교는 시니어 케어 프로그램을 특화해 지역사회 내에서 활동할 수 있는 전문 강사 양성을 목표로 캠퍼스타운을 운영합니다. 또 명지전문대 역시 학교 특성을 살려 드론과 에이알 등 사 차 산업과 관련한 창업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이를 위해 이화여대 등 세 개 학교는 서울시로부터 삼 년간 십오억 원을 지원받습니다. 서대문구 내 네 개 대학에서 동시에 진행되는 캠퍼스타운 조성 사업. 침체된 대학 상권과 지역 경제를 살리는 신호탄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지입니다.
일 년 단위 갱신에 임대료 오 퍼센트 인상. 마포 농수산물 시장의 임대 조건을 두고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장 상인들과 시장을 운영하는 마포구 시설관리공단이 강대강으로 맞서고 있는 가운데 상인들은 시청 앞 집회를 열었습니다. 시장 소유주인 서울시가 직접 나서 문제를 해결하라고 촉구한 겁니다. 천서영 기자입니다.
마포 농수산물 시장 상인들이 시청 앞 시위에 나섰습니다. 시장 임대 조건을 두고 갈등이 해결될 기미를 보이지 않자 서울시를 찾은 것. 시설 주인인 서울시가 직접 나서 문제를 해결하라고 촉구한 것입니다.
박원순은 마포 농수산물 시장을 환수하라!
상인 대표들은 서울시 담당자를 직접 면담하기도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상인들은 마포구 시설관리공단이 시장 운영관리 규정을 어기고 이 년이 아닌 일 년 단위로 계약을 갱신하려 한다며 이는 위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영세 상인들을 보호해야 할 자치구가 직접 운영하는 전통시장에 월 임대료 오 퍼센트라는 법정 최고치 인상률을 부여한 것에 대해서도 가혹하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시설관리공단의 적자 운영을 농산물시장 임대료로 채우려 한다며 이는 명확하게 규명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법적으로 오 퍼센트를 못 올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서라도 더 올리려고 뭐냐면 일 년으로 쪼개갖고 꼼수를 쓴 겁니다. 이 상인들을 무시하고. 예? 그리고 지금 뭐냐면은 홍대고 어디고 우리 근처에 망원동이고 어디고 지금 뭐냐면 건물 같은데 지금 하다못해 지금 계속 다 건물주들이 니고 우리도 지금 시장도 지금 네 개 점포가 비어 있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에 정부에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하다못해 공기업에서 예? 이거는 웬만한 사기업보다 더 악질짓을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서울시는 원론적 답변을 내놨습니다. 소유주는 서울시가 맞지만 운영권이 마포구로 이관돼 있기 때문에 직접 관여가 어렵다는 것. 다만 시장 상인들과 시설관리공단이 상생안을 찾을 수 있도록 마포구의 의견을 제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시는 땅만 소유할 뿐이지 모든 관리 뭐 이런 것을 마포구가 알아서 할 거니까, 그래서 이익을, 이임을 재산 관리 자체를 시의 땅이지만은 쉽게 말해서 우리가 속된 말로 얘기하면은 이제 줘버린 거예요.
한편 면담 자리에 함께 배석한 마포구청 관계자는 마포구 시설관리공단과 상인 간의 갈등이 장기화되지 않도록 해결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천서연입니다.
마포구가 설 명절을 앞두고 안심하고 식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제수용품 원산지 표시 민관 합동 점검을 실시합니다. 이번 점검은 지역 내 농축수산물 판매업소를 대상으로 십칠 일까지 진행됩니다. 설 명절을 맞아 소비가 급증하는 명절 선물 세트와 소고기, 과일과 견과류, 그리고 일본산 수입량이 많은 수산물 등 제수용품을 중심으로 점검이 실시됩니다. 구는 점검 결과 위반 사항이 발견될 경우 행정지도 또는 과태료 부과 및 고발 조치할 예정입니다. 중랑구가 오는 십칠 일부터 백억 원 규모의 중랑사랑 상품권 발행을 시작합니다. 이는 소상공인 매출 향상을 통한 지역 상권 활성화와 지역 공동체 상생 기반 조성을 위한 것으로 모바일 형태로 발행됩니다. 지역 내 제로페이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일 인당 월 오십만 원까지 칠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발행 직후 서울시 전체 삼백억 원 소진 시까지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광진구에서는 올 한 해 구정계획을 밝히는 신년 인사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선갑 구청장은 케이티 용지 개발에 대한 사업 시행인가 승인과 광장동 주민센터 이전에 대한 계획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광진구가 성동구로부터 분구된 지 올해로 이십오 년. 김선갑 구청장은 스물다섯이라는 나이답게 청년 정신으로 광진을 이끌어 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올해를 그간의 노력에 대한 성과를 얻는 원년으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구청장은 또 지난해 말 옛 동부지법 용지를 포함한 케이티 용지 개발에 대한 사업 시행 인가가 승인됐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조속히 이 일대 개발을 추진해 구의자양 지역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 약속했습니다. 더불어 광진구의 상업지역은 전체 면적의 일 점 일팔 퍼센트에 불과하고 이는 서울시 자치구 가운데 최하위권이라며 서울시를 설득해 상업지역 확보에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역세권이 열한 개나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업지역이 일 점 일팔 퍼센트라는 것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용역 결과 보고서가 나와 있는데 이 사안을 가지고 서울시하고 치열하게 서울시를 설득하도록.
현재 공사가 한창인 광장동 다목적 공공복합시설에 대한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해당 시설 건립을 두고 주민들의 원성과 반발이 컸던 만큼 완공될 때까지 염려를 놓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곳에 지어질 정책시설 일 층에 광장동 주민센터의 새 청사를 짓는 방안을 서울시와 협의 중이라는 사실을 처음 공개해 주민들의 호응을 얻어냈습니다. 한편 광진구는 최근 한진그룹에서 신세계그룹으로 동서울터미널의 소유권이 이전됐고 신세계그룹의 의지가 큰 만큼 올해 말이나 내년 상반기 중 재건축 사업이 진행될 것이라 내다봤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이처럼 각 자치구별로 새해맞이 행사가 계속되는 가운데 강동구에서도 신년 인사회가 열렸습니다. 인구 오십오만 시대를 앞두고 도시 인프라와 문화예술을 통한 복지를 앞세운 구정 목표도 제시됐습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이천이십 년을 여는 강동구의 올해 구정 목표는 인프라 확충과 문화예술을 통한 복지 확대로 압축됩니다. 강동구 곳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재건축 사업과 잇따른 개발 계획으로 인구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이에 발맞춘 기반시설 확충이 시급한 과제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강동구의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꼽히는 고덕 강일동 일대 삼각벨트 개발 계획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연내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 고덕 비즈밸리와 조성이 완료된 상일동 첨단 업무단지, 인접한 강동 일반산업단지가 성공적으로 안착할 경우 이십조 원가량의 경제 생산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육 차에 이르는 토지 공급에도 기업 유치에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는 고덕 비즈밸리와 서울시와 하남시 등 인접 지자체와 교통대책 이견으로 사업이 지연됐던 강동 일반산업단지를 비롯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산업단지들의 성공적인 마무리가 인프라 조성 계획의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또한 천호동과 성내동 등 구시가지 일대의 생활 편의시설을 확충해 지역 간 격차를 줄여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문화예술을 통한 복지체계 구축도 중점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이달 출범하는 강동문화재단을 통해 강동아트센터와 구립도서관 등 문화예술시설 운영의 전문성을 제고하고 주민 친화적인 문화정책을 도입하겠다는 구상입니다.
강동구가 올해 개청 이래 가장 큰 폭의 인구 증가와 주거 환경의 변화가 예상됩니다. 미래의 변화에 대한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철저한 준비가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전 세대를 아우르는 그런 복지 정책들을 강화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각종 개발 계획이 마무리되면 이천이십삼 년 강동구의 인구는 오십오만 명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
강동구는 증가하는 인구와 개발 수요에 맞춰 선제적인 구정 운영에 집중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
송파구 신년 인사회의 핵심 메시지는 일자리 창출이었습니다. 이와 함께 교육과 보육 분야의 청사진도 제시했습니다. 계속해서 태윤형 기자입니다.
새해를 맞아 구민들 앞에 선 박성수 송파구청장이 이천이십 년을 이끌 구정 비전을 밝혔습니다. 민선 칠 기 송파구의 올해 핵심 키워드는 일자리 창출. 박 구청장은 후보 시절부터 그랬듯 일자리 분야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먼저 일자리 통합지원센터와 같은 플랫폼을 활용해 지난해 일자리 창출 목표를 초과 달성했다며 올해도 일자리 발굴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자리 통합지원센터, 운정 비즈밸리 일자리 허브센터 등을 활용해서 일자리 창출과 연계활동을 계속해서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또 중소기업 육성자금 지원에 이어 올해에는 소상공인을 위한 종합지원센터를 새롭게 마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송파구 차원에서도 규제개혁 등을 통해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올해에는 특히 소상공인을 위한 종합지원센터도 마련됩니다.
교육과 보육 분야에서도 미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방과후 교육과 진로직업 교육을 지원하는 송파형 교육 모델 송파쌤의 개발을 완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육 분야에선 초등생을 위한 긴급 돌봄 시설인 송파 키움센터를 확충하고 구립 어린이집도 올해 아홉 곳을 추가로 조성하겠다고 했습니다.
여성과 아동을 위한 안전 인프라를 구축해 가고 있으며 아동 돌봄 서비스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송파만 키움센터는 올해 여덟 개소까지 늘리고 또 국공립 어린이집, 구립 어린이집도 구십구 개소까지 확대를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문화관광 인프라 확충도 강조했습니다. 올해 한강과 탄천 등을 잇는 송파 둘레길을 완성해 로드 플랫폼을 구축하고 올해로 이십 주년을 맞는 한성백제 문화제를 백제문화권 지역들이 참여하는 대백제 문화제로 꾸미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영입니다.
강남구는 초대형 사업들이 시작되는 올해를 새로운 도약의 원년으로 삼고 주민이 체감하는 성과를 반드시 창출하겠다며 한 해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좌석 배치부터 여느 때와 다릅니다. 주민과 사회적 배려 계층은 앞쪽에, 초청 내빈들은 뒤편에 앉았습니다. 정순균 강남구청장 취임 첫 해 조촐한 시무식으로 대신했지만 이번에는 주민들과 함께했습니다.
이 년 만에 다시 열린 강남구 신년 인사회입니다. 강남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행복축원 음악회에 이어 구민 대표와 국회의원, 구청장이 새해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춤출 때가 제일 행복하기 때문에 그, 그게 저랑 잘 맞는 직업인 것 같아서 댄서를 고르게 됐습니다.
앞으로 화합과 단결로 강남 노인회를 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정순근 구청장은 지난 일 년 육 개월 동안 찾아가는 동주민센터와 그늘막, 버스 정류장 온열의자 설치 같은 작은 변화를 만날 수 있었다면 올해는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더욱이 올해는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와 영동대로 지하공간 복합개발이 착공하는 새로운 도약의 원년이라며 스마트 시티의 초석을 다지고 한류 문화 활성화와 힐링센터, 체육시설을 짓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도시의 변화에 발맞춰 품격 강남이 될 수 있도록 주민들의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반강남 정서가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런 부정적인 인식을 불식시키려면 일 등 도시에 걸맞게 우리 강남이 이웃과 함께 어울려 사는 지역 공동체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구청장의 새해 비전 발표 뒤에는 함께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는 품격 강남을 만들겠다는 의미로 각계각층 구민대표 사십 명과 합창단이 함께 새로운 스타일 브랜드를 알리는 미미위 강남 퍼포먼스를 가졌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노원구가 오는 십사일 오후 네 시 광운대학교 동해문화예술관에서 이천이십 년 신년 인사회를 개최합니다. 행사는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오승록 노원구청장의 새해 계획 발표 순으로 진행됩니다. 이어서 엘이디 트론 댄스 오프닝 공연과 주요 인사들의 새해 덕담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노원구는 신년 인사회 지역 주민과 정치인, 직능단체 임원 등 이천여 명이 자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중랑구가 유기동물과 길고양이 등을 위한 응급진료병원을 지정해 운영합니다. 구는 중화동의 로얄 동물 메디컬센터와 협약을 맺고 공휴일과 야간 시간 등 이십사 시간 응급진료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작년에 이어 이 년째로 올해는 작년의 세 배 수준인 삼천만 원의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응급진료 신청은 구민 누구나 가능하며 주중에는 보건행정과로, 공휴일과 야간에는 구 당직실로 신청하면 됩니다. 일월 십일 오전 아홉 시 기준 이십일 대 총선 예비후보자 등록 현황입니다. 먼저 마포구 갑선거구입니다. 이로문 예비후보 오십일 세 정당인입니다. 현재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원회 전문위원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전 자유한국당 마포구청장 후보로 나섰던 박강수 예비후보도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십팔 대 국회의원 출신인 강승규 예비후보, 현재 자유한국당 마포갑 당협위원장입니다. 정형호 세무회계사무소 대표인 정형호 예비후보, 현재 바른미래당 중앙당 재정위원장입니다. 마포구 을선거구입니다. 십칠 대 십구 대 국회의원이었던 정청래 예비후보가 다시 한번 마포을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전 연세대학교 사회복지학과 객원 교수였던 이동훈 예비후보, 현재는 자유한국당 마포구 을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마포구의원 출신 정혜원 예비후보입니다. 전 자유한국당 마포을 당협위원장을 역임했습니다. 송병길 예비후보 오십육 세, 주식회사 인테리어 아트 대표입니다. 현재 사단법인 대한민국 노벨재단 중앙위원입니다. 정의당 대변인인 오현주 예비후보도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현재 정의당 마포구 지역위원장입니다. 칠십칠 세 회사원 김규호 예비후보입니다. 전 목욕협회 성남지부 이사를 역임했습니다. 김명숙 예비후보, 직업은 세븐일레븐 우리꿈 스퀘어점 점장이고 충청은행 근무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육십팔 세 주부 이복성 예비후보도 등록을 마쳤습니다. 칠십이 세 주부 이소윤 예비후보입니다. 주식회사 에너지팜스 이사인 사십구 세 이은채 예비후보입니다. 구로구 갑선거구입니다. 정의당 구로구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호성 예비후보입니다. 현재 심상정 정의당 대표 정책특보입니다. 유선희 예비후보 오십삼 세 정당인입니다. 현재 민중당 구로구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구로구 을선거구입니다. 조규영 예비후보 오십사 세 정당인입니다. 현재 문재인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국민소통특별위원입니다. 전 국방부 장관 정책보좌관을 역임했던 강요식 예비후보, 현재는 자유한국당 구로을 당협위원장입니다. 백성현 예비후보 삼십 세 정당인입니다. 현재 민중당 한미방위비 분담금 인상저지 공동본부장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권영웅 예비후보, 직업은 장애인 활동 보조인입니다. 삼십오 년 교직 생활을 경력으로 갖고 있습니다.
네, 겨울답지 않은 겨울, 유례없는 온화한 겨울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파로 인한 피해는 그 어느 때보다 적지만 대신 오늘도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이번 주말까지는 야외 활동하실 때 미세먼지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